사일공 총선 공식 선거운동이 이십팔 일부터 시작됐습니다.
정읍 고창 선거구에 출마한 세 명의 후보들은 선거운동 첫날부터 정권 심판과 지역 현안 해결안을 제시하며 유권자 표심 잡기에 나섰습니다. 이나라 기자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윤준병 후보가 고창 전통시장 앞에서 윤석열 정권 심판을 외치며 유세를 시작했습니다. 윤 후보는 현 정부가 국민이 원하는 것은 다 반대로 하는 청개구리 정부라고 명명했습니다. 그러면서 범야권 이백 석을 만들어 대통령 거부권 행사를 못하게 해야 한다며 투표 참여를 독려했습니다.
전국이 심각합니다. 동학농민의 후예답게 정권 심판을 제대로 하고자 나왔습니다. 우리 고창 국민들이 꼭 투표해서 윤석열 정권 제대로 심판하는 주역이 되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최용운 후보는 고창군청 앞에서 험지인 전북에서 고창 발전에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고자 출마했다며 여당 후보에게 힘을 실어달라고 호소했습니다. 최 후보는 무산 수순을 밟고 있는 노을대교 왕복 사 차선 건립을 여당 후보로서 성공시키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또 고창 강호항공고등학교 학생들이 비행장에서 훈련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겠다고 공약했습니다.
여기가 어느 정당의 표를 몰아주는 곳이지만 한 표 한 표 주신다면 저는 그 표로 중앙에 가서 많은 선물을 우리 고창 국민에게 안겨드릴 수 있다고 장담합니다.
자유통일당 정우영 후보는 고창 터미널 앞에서 전라도는 민주당의 노예에서 벗어나야 한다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와 함께 지난 정권의 잘못된 정책으로 경제가 망가지고 국가 부채가 늘어났다며 비판 수위를 높였습니다. 또 정 후보는 고창에서 태어나 고창을 떠난 적이 없고 수십 년 동안 진정한 민주화를 위해 활동했다며 선택 기준은 당이 아닌 인물이 돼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평생 삼십 대 민주당의 원조였습니다. 이제 그런 민주당의 고정관념에서 떠나서 어느 당이 됐든 인물 보고 아, 저 사람이면 쓸만하다라고 했을 때는 사람 보고 한번 선택을 해보자.
본격적인 총선 레이스가 시작된 가운데 다음 달 오 일부터 이틀 동안 사전투표가 이루어집니다. 헬로tv뉴스 이나라입니다.